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은 국가가 또 오늘 저희들이 기념하고 있는 삼일절입니다. 하나님이 이 삼일 만세 운동이 펼쳐질 때 저희의 손에는 총도 칼도 국기도 없었습니다. 경제적 능력도 없었고 하나님 또 전쟁을 할 수 있는 하나님 무기도 없었습니다. 종이 한 장에 말 한마디에 나라의 국권이 넘어가고 국민은 하나님 일본 국민이 되어지는 슬픈 현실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 힘없는 백성, 힘없는 사람, 힘없는 국민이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독립을 위하여 빈손 들고 나아가 만세 운동을 하는 거였습니다. 하나님, 이 일을 통해 많은 이들이 어려움을 당했고 고통을 받았으며 아픔을 당했고 슬픔을 당했습니다. 이분들의 희생으로 오늘 저희들이 또 오늘 이곳에서 행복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만세운동에 참여했던 많은 기독교인들, 하나님 그들의 헌신과 노력과 간구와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기도가 없었다면 오늘의 번영과 오늘의 복이 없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하며 기도합니다. 선조들의 흘린 피를 이어받아 오늘 저희들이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저희의 자녀와 다음 세대를 세워가는 거룩한 민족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고생했으니 내가 먹고 마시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눈물로 세운 이 아름다운 나라와 경제적이, 경제적으로 부한 이 나라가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의 자손들에게 안전하게 물려지며 대대손손 평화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다시는 그와 같은 아픔과 슬픔과 고통이 저희 안에 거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일들을 위하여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재물과 물질을 다 내놓은 하나님 우리의 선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일로 인하여 그의 후손들이 어려움을 당하고 있으며 경제적 위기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붙들어 주시고 그들의 삶을 채워 주옵소서.
또한 하나님 아버지여, 할 수만 있다면 우리 중앙교회가 그러한 이들의 삶을 채울 수 있는 거룩한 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의 삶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말씀은 잠언 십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잠언 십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느니라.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의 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아멘. 오늘은 과거 삼십 년 아홉 번 비가 왔다고 합니다. 역대 최고 기온은 이천칠 년도 영상 십삼 도였고 최저 기온은 천구백구십오 년 영하 십 도였다고 합니다. 오늘 최고 기온, 아, 평균 최고 기온은 영상 오 도이고 평균 최저 기온은 영하 삼 도였다고 합니다. 오늘 최고 기온은 영상 십 도에 이르고 최저 기온은 영하 삼 도에 이른다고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어, 추워도 봄은 옵니다. 어, 우리 성도님들의 고난의 세월에 하나님께서 성도님들을 깨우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붙들어 주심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들이 말씀을 품고요, 세상에서 살아간다라는 것이 그리 사실은 넉넉한 것만은 아닙니다. 주일날 우리들이 주의 말씀을 듣고 또 수요 기도회와 새벽 기도회 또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할 때마다 우리들이 내심 그런 마음을 먹지 않습니까? 하나님, 어, 세상에서 나는 살고 있는데 세상의 삶과 구별되어지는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고 기도합니다. 또 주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의 모순되어지고 문제가 되어지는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의 개인에게 말씀해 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때 마음으로 맞아, 그렇게 살면 안 되지. 아버지께서 요청하시는 것이니 내가 직장에 나아가서 다시는 그렇게 살지 아니하리라 하고 마음을 먹고 월요일 힘차게 출근하지만 우리의 의지는 거기까지입니다. 거기까지예요. 쉽지가 않은 겁니다. 쉽지가 않아요. 세상에 나아가 주께서 말씀하여 주신 대로 살아본다라는 것, 그리 넉넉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해봅니다. 사실 이 말씀도요, 어, 말씀 안에서 많이 실패해 보신 분만이 할 수 있는 말이지, 실패도 안 해보신 분들, 그러니까 실패를 안 해보셨다는 건 도전도 안 해보신 분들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도전도 안 해보신 분들은 이런 말씀도 못합니다. 근데 도전은 해보고 실패만 해보신 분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목사님, 그것은요, 성경 말씀일 뿐입니다. 성경에만 기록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또 이렇게 표현합니다. 목사님, 좋은 말씀입니다. 좋은 말씀입니다. 오늘 저에게 좋은 말씀해 주셔서 참 감사합니다. 말씀은 말씀일 뿐입니다. 이렇게요. 쉽지 않습니다. 성도님들, 세상에 나아가 우리의 직장의 동료가 다 악을 행해요. 근데 그 악이 큰 악도 아니에요. 무슨 잘못도 아니에요. 그런데 내 마음에 이 부분이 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직장의 동료가 삼십 명인데 스물아홉 명이 그쪽을 향해 가고 있는데 나 혼자 반대로 가겠다라고 할 수 있을까요? 더더군다나 내가 중견 간부나 아니면은 무슨 일을 결정할 수 있는 메인 리더라면 여러분 이제 그렇게 하지 마세요 라고 하고 그 공동체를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있지만, 내가 만약에 말단 직원이고 초임이고 힘을 쓸 수 없는 사람, 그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면 내가 그것에 대해서 노할 수 있을까요? 그 잘못된 공동체에 가는 길을 그렇게 가지 말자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거기에서 노하면 나는 어떻게 돼요? 왕따 되죠. 밥도 같이 안 먹습니다. 그리고 너 혼자 깨끗한 척 하냐고 손가락질 당합니다. 그 다음에는요, 네, 퇴직해야 됩니다. 먹고 살자니 쫓아갈 수밖에 없는 어둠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 좋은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성경에만 있는 겁니다 라고 말씀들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요, 성도님들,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이러한 환경 속에서 우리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승리해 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얼마 전에요, 방송에 나왔던 이야기죠. 마트에 계산원 하시는, 또 마트에서 일하시는 직원분들이 도둑질을 했는데요. 어떻게 도둑질을 했냐면 물건을 이렇게 바구니에 담고 와가지고 계산하는 척 하면서 계산을 안 하고 넘기는 물건들이 있었어요. 씨씨티비를 점검하던 직원이 그 부분을 발견하고 이상하다 하고 쳐다봤더니 그 안에 있는 마트 직원이 전체가 다 그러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신고를 했어요. 한 사람당, 한 사람당 다 이렇게 계산을 해보니까요, 도둑질을 해간 비용은 십오만 원에서 삼십만 원 미만이에요. 얼마 안 돼요. 마트 전체 직원이 하나가 돼서 그냥 오천 원, 삼천 원짜리 가져간 것밖에 안 돼요. 그들의 생각은 이것이 죄라는 개념이 없는 거예요. 성도님들께서 그러한 공동체에 계신다면 거기에서 노할 수 있을까요? 나는 아니야, 그냥 정직하게 찍어 하실 수 있겠어요? 모두가 다 속여서 가져가고 있는 상황에 티도 안 나요. 두부 하나, 무 하나, 포도 하나, 유통기한 거진 지난 거 그냥 내가 쓰레기 처리하면서 가져가는 건데 뭐 어때? 가능할까요? 우리는 이것이 사회적으로 드러났을 때 죄라 하지만 그 공동체 안에 우리가 빠져 있을 때는요, 우리조차도 구분이 안 되는 겁니다. 나의 행동이 의로우냐 악하냐라는 겁니다. 저는 우리 중앙교회 성도님들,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성도님들 지혜로워 성도님들의 생명이 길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세요. 십육 절입니다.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그 중에 어떠한 한 분이라도, 죄송하지만 그 속에 우리 기독교인 없었을까요?
있었겠죠. 그분은 그것을 가지고 나오면서 뭐라 했을까요? 죄송한 이야기지만 하나님의 은혜라고 속으로 얘기하지 않았을까요? 답답할 노릇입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산다고요. 그분을 비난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도 그러한 모습에 속해 있을 수 있다. 우리의 일상에서 벌어지는 작은 문제들, 비윤리적인 문제들, 비도덕적인 문제들이 내 몸 안에 새겨질 수 있는데 이것이 어느 순간 세상 밖으로 드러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의인의 수고는 생명에 이르고, 의인의 수고는 어디에 이른다고요? 생명에 이른대요. 악인의 소득은 죄에 이르니라. 십칠 절이요. 훈계를 지키는 자는 생명의 길로 행하여도 징계를 버리는 자는 그릇 가느니라. 이 마트 직원들이 뭐 단시간에 그것을 가져간 것이 아니겠죠. 오랜 시간이 됐을 거예요. 그 중에 누군가는 훈계를 들었을 거고, 그 중에 누군가는 야, 너 그러다가 큰일 난다라는 징계의 말도 들었을 거예요. 그들에게 그 말은 들렸을까요? 안 들렸을까요? 주의 전에 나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을까요? 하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성도님들, 성도님들의 수고는 의인의 수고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 기도하실 때, 또 새벽 제단에 나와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의 수고가 의인의 수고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 아버지여 의인의 수고의 경중에 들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삼일절입니다. 어, 진짜 손에 들 것도 없어서 만세운동했습니다. 독립만세, 독립만세. 어, 나라를 위해 수고하시고 피 흘리신 우리 선조들과 또 우리의 후대를 위해서, 성도님들의 가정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다가 주기도문을 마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